관람차가 하늘 높이 올라갔을 때 갑자기 체인이 끊어지며 한 소년과 소녀가 탄 칸이 비스듬히 기울었습니다. 아이들은 간신히 기둥을 붙잡았지만 언제 떨어질지 모르는 아찔한 상황이었죠. 다른 칸에 타고 있던 한 경찰관이 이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그는 주저없이 문을 열고 위험천만한 지붕 위로 몸을 내밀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발이 헛디뎌 그의 몸이 허공에 매달렸고 모두가 비명을 질렀죠. 다행히 주변 탑승객들이 재빨리 그를 끌어올렸고 경찰관은 침착함을 되찾으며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철골 구조물을 타고 기둥 플랫폼까지 이동한 뒤 케이블을 꺼내 아이들이 있는 칸으로 접근했습니다. 그런데 관람차가 기어 고장으로 갑자기 멈춰버렸고 경찰관은 재빨리 아이들이 있는 칸 지붕으로 뛰어올랐죠. 그때 소년이 떨리는 목소리로 제발 동생 먼저 구해달라며 외쳤는데 경찰관은 알았다는 듯이 동생을 조심스럽게 등에 업었습니다. 이제 소년만 남았습니다. 겁에 질린 소년은 망설였지만 경찰관의 차분한 지시에 따라 그의 다리를 꼭 붙잡았고 케이블을 타고 내려가는 동안 관람차가 흔들렸고 구조물 일부가 삐걱거리며 손상됐지만 그는 흔들림 없이 임무를 완수했습니다. 세 사람은 지상에 가까스로 무사히 도착할 수 있었죠. 아이들의 엄마가 달려와 두 아이를 껴안으며 눈물을 쏟아냈습니다. 경찰관은 그대로 안전 요원들에게 끌려가 감사패를 받았습니다. 가장 위험한 순간 영웅은 평범하게 나타났죠.